자, 천삼백이십사 번 그림부터 일단 풀기가 싫게 생겼어. 아, 자, 어, 좌표평면 위에 반원이 세 개가 있대. 어, 그렇게는 인식 못했는데 그냥 태극기인 줄 알았는데 반원, 여기도 반원, 아 여기도 반원, 이렇게 세 개로 이루어져 있는 거구나, 그지? 그런 상태에서 도형과 직선, 어 뭐야 얘, 얘 우리 방금 배운 거다, 그지? 저 뭐야 저 기, 모, 직, 기울기 모르는 직선, 그지? 뭐 찾으라고 했지? 반드시 지나는 점을 찾읍시다. 얼마입니까? 일 콤마 영이죠? 기울기에 대해서 항등식 만들어버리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일 콤마 영을 반드시 지날 수밖에 없습니다. 일 콤마 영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죠. 얘를 무조건 지나는 직선인 거야. 되겠지? 근데 얘가 서로 다른 네 점에서 만나기 위한 어쩌고저쩌고. 아, 그러면 직선을 이것만 지나게 해가지고 내 맘대로 그냥 그어버리면 되는 거구나, 이거. 이렇게 이렇게 내 맘대로 막 이렇게 내 맘대로 그어버리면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되겠지. 얘 몇 개? 두 개. 얘 몇 개? 두 개. 얘 몇 개? 두 개. 아, 정말 잘 못 그었네. 이렇게 그어볼까? 이렇게 그으면 세 개가 되죠. 이해되겠지? 된 거지? 근데 방금 좀 잘 그었다, 그지? 이 삼 잘 그었어, 그지? 왜냐면 이거보다 밑으로 이렇게 툭 쳐서 조금만 이렇게 휘어지면, 조금만 휘어지면 하나, 하나, 둘, 셋, 넷, 네 개 성공. 그지? 네 개 성공했어. 그 다음에 그럼 언제까지 이게 네 개냐라는 건데 조금, 조금 까다롭죠? 여기죠, 여기? 여기를 지나야 되죠, 여기? 아, 뭐야 이거. 이렇게 됩니까? 너무 많이 그렸네. 잠깐만 있어봐. 여기가 몇 개입니까? 한 개, 두 개, 세 개죠. 근데 여기 세 개인데 왜 그렸어? 경계라서. 경계라서 그렸어. 경계라서. 그래서 색깔을 조금 동원해서 음, 요거 이거보다 요렇게 올라가면은 네 개. 그지? 그 다음에 요 초록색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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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보다 조금 밑으로 내려가면 네 개. 이렇게. 아, 초록색과 파란색 그 사이에 있으면은 네 개구나, 그지? 그럼 우린 초록색이랑 파란색 구해가지고 그 사이에 좀 있어주세요 이러면 되겠네. 이해되겠죠? 자, 이 번으로 갑니다. 자, 그러면은 파란색 먼저 구하러 갈까? 왜? 쉬우니까. 그지? 제가 더 쉽잖아. 그지? 그럼 파란색은 그 어떻게 생긴 애냐? X축이잖아. 파란색은 X축입니다. 파. 파란색은 X축과 다름없습니다. 그러면은 다른 말로 Y는 영이란 뜻이죠.
하, 됩니까? 그러면은 이때 a가 얼마가 된다는 얘기야? a가 영이 된다는 얘기죠, 그냥. 되겠지? 계속 다음에 초록색. 초록색 보러 갑니다. 초록색은 조금 다르지. 초록색은 특징이 뭘까? 특징을 잘 살펴볼까? 특징? 일단 여기 점 하나 지나고, 그지? 아, 여기 접하네. 접하네. 그러면 우리 아까 반원 세 개 있다고 했잖아. 하나, 둘, 세 개. 이거 소, 중, 대라고 할까? 그러면 소원이랑, 맞지? 소원, 가장 작은 원이랑 접하네. 소원의 접선이네. 그지? 소원의 접선이 될 때인 거야. 그러면은 결론적으로 얘가 일, 영을 지나면서 소원의 접선이어야 되는 거지. 이해되겠죠? 그럼 이제 소원을 조금 파헤치러 가야 되겠지? 얘는 어떤 애야? 어, 마이너스 일, 영을 중심으로 가지면서 저 반지름은 일이네, 그지? 일. 여기서 여기까지 일 이렇게. 그러면 소원에 대해서 써보면 x 플러스 일의 제곱에다가 플러스 y제곱은 일 이렇게 되는 거고, 그것의 접선인 n은 어떻게 생긴 애인 거야? y는 기울기 모르니까 m이라고 하고, 아, 기울기 이미 안, 기울기 a라고 했네. 그냥 a, ax 마이너스 일이네. ax 마이너스 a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 뭘로 바꿀까? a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a는 영. 중심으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 d가 반지름 일과 같아주게끔 a를 설정해주면 되는 거다. 계산 더 안 해도 되지? 그러면 a는 a가 얼마가 나오냐면 저기 그 마이너스 삼분의 루트 삼이 나와요. 기울기 음수인 거 보이잖아, 그치? 이렇게 돼. 되겠지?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답만 적어주면 되는 거야. 삼 번. 자, 얘가 지금 뭐라고 돼 있냐면 P보다 크면서 저기 Q보다는 작아요. 이렇게 돼 있으니까 누가 어디로 가야 되겠냐? 사, 사실 그래프적으로 따지고 봐야 되는데 얘가 더 작잖아. 얘 왼쪽으로 보내면 되죠. 마이너스 삼분의 루트 삼 보다 크고 영보다 작다. 이렇게. 그래서 Q 마이너스 P 해달라니까 여기서 여기 뺐으니까 답은 삼분의 루트 삼이 되는데, 지금은 그림이 완전 그려져 있잖아. 근데 안 그려져 있을 때도 내가 이거를 맞힐 수 있어야 되거든. 그래서 어 그림을 저렇게 그렸다. 그러고 나서 초록색이 더 완만해져야 되는 거잖아. 근데 마이너스 쪽에서 완만해진다는 것은 절대값인 숫자가 그 절대값인 숫자가 어떻게 절대값인 숫자가 작아진다는 얘기거든. 맞지? 내 말 이해되지? 내 말 제대로 한 거 맞냐? 어, 절대값인 수, 숫자가 작아져야 완만해지거든. 맞지? 그래서 마이너스일 때는 오히려 커야 되는 거야, 걔보다. 이해되겠지? 그리고 영보다 작아야 된다. 그건 무슨 말이야? 이렇게 올라가야 되거든. 이거 완만, 엄청 완만한 상태인데 가팔라져야 되잖아. 가팔라진다는 것은 절대값이 그 절대값이 뭐 된다는 얘기냐? 절대값이 커진다는 얘기거든. 그럼 숫자로 봤을 땐 작아지는 거야, 오히려. 이해되겠죠? 그래서 요 범위가 나오는 거다.